안녕하세요. 북극잠바티비입니다.
해보시는 문제란 거?
제가 오늘 한번 해볼 것은 어, 이 클래시 오브 클랜인데요.
또 찍으라고.
어, 뭐냐, 뭐, 뭘 할 거냐면 제가 클랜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클래시 오브 클랜 하시는 분들은 어, 댓글로 어, 클래시 오브 클랜 할래요? 라고 해주세요. 그리고 북극, 어, 클랜, 클랜에서 북극잠바 이렇게 북극 잠바 티비 대문자로 써주세요.
티비.
검색하시면 어, 제게 뜹니다. 이렇게 이렇게 제게 떠 공개, 저 공개로 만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어, 권역 라잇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할 거고요. 여러분들 하면 공동대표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얘는 그래서 지금 얘는 어, 강등되어서 어, 지금 대표로 됐고요. 공동대표, 아, 여러분들 대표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공동대표로 만들어 드릴게요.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부탁합니다. 그리고 또, 어, 제가, 음, 클랜 뭐지? 제가 공동대표 만들어줌. 들, 어, 네. 제발 오늘 처음 만
아직 방송 찍고 있어? 응?
우와, 부럽, 이 사람 부럽네요.
이렇게 좋으니까 당연히 들어오죠. 저는 이거 한 지 며칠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들. 그래요. 아직 이거밖에 안 됐는데. 잘난 척이나, 잘난 척이나 하고 있어. 제가 이걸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제 오 레벨입니다. 그리고 또 이 훈련소가 아직은 일 레벨이하고 이렇게 되고, 오, 아, 어제가 맞네. 여러분들도 제발 들어와 주세요. 저 이렇게 부탁할게요. 제발 부탁합니다. 특히 초보자들 많이, 많이, 많, 많은 초보자들 추천 많이 할게요. 초보자들. 네, 부탁합니다. 여러분들. 북, 이상 북극잠바티비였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